예, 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적천수를 강의하는 날이죠. 예, 예, 적천수입니다. 이 상관장이 있어요. 관살장하고 상관장은 적천수에 꼭 나옵니다. 아, 어, 나오는 이유가요, 흉격인데도, 예, 격국론에서는 흉격인데도 이것을 흉격이라고 꼭 이름을 붙일 필요는 없다라고 적천수에서 강조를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명나라 때 원문 적천수라는 거에 근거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니까, 뭐 이게 유별나게 이런 이 소리가, 아, 임철초 선생님 소리가 아니라는 거는 인정하셔야 돼요. 원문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걸 따라서 유백원 주가 있고요. 유백원 주에 따라서 진수암 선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임철초 선생이 있는 겁니다. 적천수의 맥락이 그렇습니다. 자, 상관이 관을 보는 것, 상관견관은 결과적으로 난변, 예, 참 답하기가 어렵다. 가견, 예, 봐도 가능하지 않으면 불가견, 보, 보면 안 된다 라는 것을, 어, 난변, 어, 판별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인정할 때도 있고 인정하지 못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유시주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이것을 해석한 책이요, 적천수 집요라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집요라는 것이 여기 지금 집요가 나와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저 뭐야 진수암 선생이 예, 지으신 책입니다. 적천수 집요. 그리고 적천수 집요에는 이렇게 돼 있다고 자꾸만 제가 써놓는 이유는 근거를 밝히기 위해서예요. 예, 적천수의 흐름이 맥락이 이렇더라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곧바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저 뭐야 임시주가 나오죠. 임 선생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임시와라고 해서 상관이라는 것은 이거 뺏을 절자입니다. 도둑질할 절, 절취하다라고 할 때 명주지, 명주의 원신을 빼앗아가는 신이다 이거예요. 또 그래서 그럼으로써 이미 예, 비선량, 예, 아름답지 못하다라고, 아, 우리도 선량이라고 그러죠. 예, 양호하지 못하다. 상한다, 상하는 거예요. 일, 일간의 귀, 귀기, 일간의 귀기를 상한다라고 했으니까 일간의 귀기를 못 가요. 여기선 이, 이 뭐야 명주의 원신을 빼앗아간다고, 절취한다고 그랬고, 일간에 대한 귀기를 뺏는다, 아, 상하게 한다라고 했으니까 곧 결국은 일간을, 일간이 중하게 여기는 건 곧 뭐예요? 정관이죠. 정관. 예, 정관을 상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더욱 이거 함부로 할 사자입니다. 시장 사자도 되고요. 정횡무진해요. 지 맘대로 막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그러나 선하게는, 아, 선하고 악한 데는 무상. 그렇게 한결같지 않다는 거예요. 악할 땐 악하지만 그게 또 선으로 돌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는 반드시 모름지기 가어라고 해서 이거 말을 길들이는 거예요. 가어. 예, 멍에 가짜에다, 어, 멍에 어자죠. 그러니까 결국은 말을 길만 들이면 돼요. 야생말을. 그럼 영화 발휘, 예, 영화롭고 화려함이 바깥으로부터, 예, 바깥으로 발산된다. 그래서 다주, 예, 많은 주인공들이 총명해지는데, 만약에 견관의, 예, 관을 봤을 때 가부, 아 이게 좋은지 나쁜지를 반드시 취원국에서 권형이라고 해서 이거 권세권자에 저울질, 저울질할 형자예요. 그럼 권형이란, 예, 법원에 가면 어떤 아줌마가 이렇게 저울을 들고 있죠. 예, 그걸 원국에서 잘, 어, 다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이의 작용은 종종부동, 예, 한결같지 않은 거예요. 부동이에요. 불가집 일론야라, 한 가지로만 논하지 말아라 라고 해서 상관견관이 꼭 나쁘다고만 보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용신격에서요, 아, 또 여섯 가지가 나와요. 둘, 넷, 아, 여긴 다섯 가지네요. 저 앞에서는 여섯 가지였었어요. 상, 어, 관살장에서는요. 상관에서 용인, 인성을 쓰는 것, 이거 참 좋습니다. 상관용재, 이건 조건이 따라야죠. 상관용겁, 이거 할 수 없이 쓰는 거죠. 상관용상, 일주가 강해이죠. 상관용관, 이건 억지로 쓰는 사주입니다. 예, 그래서 읽는 이의, 예, 이해와 편리를 돕기 위해서 본 역자가 고의로 절구를 끊어서 번호를 부여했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만약 상관용재, 상관에서 재, 상관에서 재성을 쓰겠다라고 하면은 조건이 있어요. 일주가 왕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 쓸 수 없어요. 상관도 왕하고 마땅히 용재, 재성을 쓰는데 유비겁, 비겁이 있어도 가견, 관, 아, 가관, 관을 볼 수 있어요. 근데 무비겁이면 유인수일 때는 불가견, 아, 불가견관, 관을 보면 안 돼요. 이제 이따 가서 사례명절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일주가 약하여 상관이 왕이에요. 이건 마땅히 이제 이거 상관 용인을 하라는 소리예요. 인성을 써라. 용재, 용인, 가견관, 이건 관을 봐도 됩니다. 예, 살인상생을 하는 거니까요. 불가견재, 예, 재성을 보면 안 돼요. 이 인성을 깨니까요. 일주약, 상관왕, 무인수, 아, 그럼 비겁을 마땅히 써야죠. 이건 인수, 인성 쓰는 것만 급수가 내려갑니다. 희견, 겁인, 예, 대운에서 겁, 겁재도 좋고요, 인성도 좋아요. 꺼린다, 재관을 꺼린다라는 것이죠. 예. 일주가 왕이에요. 아, 무재관이에요. 재관이 없어요. 그럼 상관은 있을 거예요. 그럼 마땅히 상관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재상은 반긴다. 그러나 관인은, 왜 일주가 왕하니까 관인은 꺼린다라는 것이죠.
일주왕이라고 했어요. 비겁다. 이건 완전히 강한 거죠. 재성이 쇠, 상관경 하면은 마땅히 용관, 관을 써서요. 아니, 희, 견, 대운에서 재성과 관성을 봐도 좋다. 꺼리는 건 상관과 인성이 동시에 들어오면 꺼린다라는 거예요. 소위 상관경관이라는 것은 위화백단이라고 하는데 화가 백 가지로 일어나는 거예요. 대체로 일주가 쇠약해서 그래요. 그럼 용 비겁 방신을 하게 되면요, 견관을 하게 되면 비겁, 비겁이 어떻게 돼요? 그걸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때는 상관 용관을 할 때 불리한 거예요. 소위 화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나 만약 국중에서 유인, 인성이 있다라고 하면요, 관을 받아 비단 무화, 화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 또한 유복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상관용인 나옵니다. 국내에서 무재, 사주가 재성이 없어요. 운행에서 인성이 왕하고 신앙한 제, 신앙한 운으로 흐르기만 하면은 미유불에서 미불 해서면 이건 이중부정이죠. 강한 긍정이에요. 그러면 드러나는 것이 어떻게 해요? 귀함이 드러난다라는 뜻이죠. 아, 일찍이 뭐뭐 하지 않은 적이 없다. 미유불 하면은 이건 영어에서 숙어 외듯이 해야 됩니다. 일찍이 뭐뭐 하지 않은 자가 없다. 귀하지 않은 자가 없다. 행운에서 재성이 왕하고 상관, 상관이 왕한 지향으로 흐르면 미유불 해서 또 이런 사람이 일찌감치 있다라는 거야. 빈천한 사람이 있을 뿐이다라는 거죠. 예. 자, 여기서 미유불이 계속 나옵니다. 상관용재 해요. 재성 듣기 했어요. 운에서 제왕 상, 상관왕으로 가면 미유불 또 나와요. 그러면 이 부후 아주 부, 부귀함이 두텁다라는데 조건이 붙어있죠. 뭐가 붙을까요? 일주가 강하다는 거예요. 유근하다는 걸 조건으로 했을 때요. 운에서 봉, 인왕하면 거방지로 흐르면 미유불, 불, 이거 요, 또 하면 빈핍, 가난하지 않은 자가 없다라고 해서 일단 일주가 강하니까 상관용재를 하고 있는데 또 강한 기운으로 흐르면 거짓팔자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상관용겁 했어요. 겁재를 쓴다라고 하면요, 운에서 인수가 왕하면 반드시 귀해져요. 예, 괜찮아요. 인수가 없어서 못 쓸 뿐이죠. 상관용관 했어요. 운에서 제왕필부, 재성을 보면, 재성이 왕한 걸 보면 부자다라고 했어요. 이건 상관격에서 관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인수가 아마 그래도 일주가 비겁이 많아서 강할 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죠. 상관용상이라고 했어요. 운에서 뭘 만나면 재성향으로 만나면 부자 또는 귀하게, 귀하게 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더불어서 용인용재, 이건 둘 다 한꺼번에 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주에 인성도 있고 재성이 있을 땐, 야, 이걸 이제 사주의 일주의 동태를 살피는 거예요. 야, 인성을 쓸까 재성을 쓸까. 그런 때는 어떻게 보면 알아요? 일주가 강할 때는, 예, 어떻게 해요? 예, 재성을 쓰고요. 일주가 약할 때는 인성을 쓰면 돼요. 둘 중에 하나는 버려야 돼요. 뭐에 불, 지나치지 않는다, 불과하다라는 거는 관이 유고비, 높고 낮음이 있고 재가 나눔의 후박, 두텁고 얇음에 있을 뿐이니 마땅히 의세추 자세히 살피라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둘 다 한꺼번에 쓸 수는 없습니다. 재성과 인성은 한꺼번에 쓸 수 없고 둘 중에 써야죠. 지난번에 이 상관격에서요, 일월 상관용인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예, 예, 두 번째 예, 강의로서 어, 상관 경관하는 사주와 상관 용인하는 사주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지난번에 했고요. 어, 오늘 백육십일 번을 할 차례죠. 예. 자, 겨울금이에요. 이런 데는 관을 보는 거예요. 예, 무조건 상관 연관해야 됩니다. 예. 그럼 일주가 어디에 뿌리가 있을까요? 진토 속에 뿌리 있고요. 이 기토가 있고요. 예, 술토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때는 일주의 뿌리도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죠. 근데 자신 수궁을 해서 일주의 힘은 없습니다. 예. 자, 금수상관 당령 했죠? 겨울금이죠. 예, 그래서 희지, 반가운 것은 지장의 난토, 요거 요거 술토예요. 진토는 습토죠. 예. 초기 지정중류라고 해서 이 숫돌지자인데요. 이렇게 정해진다. 양옆으로. 어, 오늘도 비가 많이 오지만 양옆에 뚝이 딱 잡혀 있으면 가운데로 물이 흐른다라는 거예요. 예, 이 술토가 충분히 물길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원인은 시에 재성이 있어서 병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렇게 재성이 있어서 병이 된다는 거는 뭐 그렇게 안, 나쁜 건 아닙니다. 예, 이 사주가요, 화를 용신으로 쓴다면, 예, 목은 희신이 되니까요. 예, 겸지 초운의 수목운으로 흘러서 요, 요때예요. 예, 수목. 아, 요, 요 운만 그래요. 이 갑인대운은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예. 이치 서양불개라고 했어요. 이런 결과 이때까지는 어려웠다라는 거죠. 지삼순회를 벗어나서 운이 봉 화토운으로 흘러서 여기 이렇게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흘러서 좋죠. 예. 일호 출신으로서 이건 다른 데서, 그러니까 일호란 곧 뭘까요? 예, 예, 특채를 한 거예요. 예, 특채. 요즘으로 말하면 백으로 들어간 거죠. 예. 뭐 저, 저 용산은 다 대통령한테 눈에 들어오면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 사지 주목까지 됐어요. 오운에, 자, 이운에 이 사람이 왕성하게 활동을 운인데 죽었다는 거예요. 쇄신충항했다. 아, 죽지는 않았죠. 예. 대성에서 어, 뭐예요? 때를 만난 거예요. 기시, 무적환, 아, 적환, 이건 귀양갈 정자에 예, 환, 벼슬환자에. 대성에서 일을 직급을 맡았는데 이 사지 주목에서 어, 대성에서 그래도 귀양갈 정도의 에, 큰 잘못은 저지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 정자에서 오늘날 지금 배수리수라고 해서 뭐를 하고 있어요? 근심을 털어내고 있다라고 하죠. 이때는 솔직한 얘기로 좀 활동성이 있어야 되냐, 지나친 자수를 충하는 바람에 그렇게 됐을 겁니다. 예. 상관격이에요. 금수상관 희견관이죠. 아. 오완의 원령에 득한 자수의 충을 해서 세자충왕 왕자 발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이거 발끈할 발자인데, 어, 세자충왕 왕자 왕신발 해야 되는데 발끈할 발자입니다. 성질을 확 부렸다는 뜻이에요. 뽑힌 게 아니라. 어, 고쳐야죠. 예. 어디 갔을까요? 바가 안 보이네요. 이 발이 아니라 어, 아, 아, 이 발자 맞네요. 세신충왕 왕자 발끈했다. 아, 성질을 냈다. 아, 왕신발. 아, 이거 발자 맞아요. 예. 뽑힐 발자 아닙니다. 아, 야, 맞습니다. 대성에서 어, 일은 저질리긴 했는데 어, 귀양 갈 정도의 에, 벼, 벼슬은 안 됐고요. 그 근처에서 지금 에, 수심을 털어내고 있는 거죠. 예, 수호행이 오 점 칠이에요. 예, 실제 포화영조죠. 자, 봅시다. 백육십일 번입니다. 네, 여기서는 지금 좋게 나오죠. 아, 그런데 철초 선생은 저렇게 왕신을 충하면 왕신아니, 왕신이 성질이 발끈해갖고, 어, 이때 안, 안 좋았다라고 하는데 참, 이, 그럴 수가 있는지 참 이해가 안 되네요. 예. 일단 둘, 넷, 육 대운에는, 어, 별로 좋은 꼴을 못 보죠. 예. 지금은 괜, 아유, 지금은 괜찮습니다. 뭐 정사까지는 가겠는데, 아, 오히려 정사대운이 더 불안한데 무오대운을 지적하시네요. 사주 참 좋은 사주인데요. 예. 자, 백육십이 번입니다. 이거는, 어, 상관격이에요. 격은 상관격이고 화토상관입니다. 그럼 화토상관은 곧 뭘까요? 예, 인수를 용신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금수상관은 뭐를 하고요? 관을 상, 용신으로 하고요. 예, 정, 병진.
계사, 을축, 병자. 예. 핫, 어, 목화 상관격이에요. 인수를 용신으로 쓰는 거죠. 그럼 이 수를 용신으로 쓰는 겁니다. 근데 이 특수격으로 변하더라고요. 인수용 인수격으로 하는데 특수격인 인성용인격으로 잡았는데 상관용인격으로 잡아도 될 거예요. 어. 차는 목화상관이다. 예, 인수통군 녹지했다. 또 계수가요. 어디에 이 자수에 녹지를 깔았네요. 격국 미상불 또 나오네요. 아름답지 않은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름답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격국은. 비록 끓이는 건 재성괴인 하는데 재성이 괴인을 한다? 요 축토가요. 예, 토극수를 하죠. 예, 그렇지만 하는 것보다는 솔직히 자축합 토하는 게 더 어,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이 사화 뜨거운데 예, 이런, 이런 경우는 어, 뭐야, 충하는 것보다는 합해서 자수의 기운을 어, 뭉치는 것이 더 에, 좋지 않아요. 축진 에, 개 습토다. 예, 맞아요. 능축, 능, 축성, 회, 에, 축수회화. 예, 물을 저장하고 불을 끄니 여름이니까요. 애석한 것은 운도, 우수라. 예, 여기까지나 돼야 되죠. 근데 무술대운에 아마 끝났을 것 같아요. 이치, 이런 결과 일개 한건, 아, 하나의 뭐예요? 한건, 아, 한유. 예, 차가운 벼, 저 뭐죠? 선비. 예. 이, 이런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그냥 <laughs> 양반 노릇은 하고는 하지만, 어, 보장을 못 받는 양반이죠. 지 신혼에 화절수생하니 요때요. 예. 그래도 명렬반궁이라고 해서요. 이게 뭐예요? 어, 저, 저, 국립학교예요. 반궁. 예. 이름을 올렸어요. 합격을 한 거예요. 후에 아홉 번씩이나 추위에 갔는데도 불첩, 예, 이루지를 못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마 이 무술대운에 끝날 것 같습니다. 예. 구조상으로, 어, 좀, 어, 안 좋다. 아, 여름에, 예, 목, 목이 술을 써야 되는데 그렇다. 그래서 수어행이 오히려 많아요. 오 점 구예요. 상관상인 화어행도 사 점 칠이고요. 수체 토화용조에서 토는 불용하면요, 화목용이 되는데 프로그램에서 이 특수격으로 처리했어요. 인성용인격으로요. 참 만들었다. 더하여 앞에 명조 사례는 금수상관 희견관이 된 명조이고요. 이 명조 사례는 목화상관 희인수가 된 특수격이 되었다. 철저님도 격국은 아름답지 않은 건 아닌데 라고 할 정도이지만 하나의 차가운, 그러니까 한유라고 하면 어, 뜻을 펼치지 못한 선비예요. 네, 까닭은 병정이 계도하고 무술대운에 아마 불매했을 것이다 라고 하죠.
예, 그렇습니다. 앞에 사주보다는 이 사주는 별로 어, 좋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유대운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나 이 무술대운을 피하기는 힘들 거예요. 네, 이걸 벗어나면 해자 경축해서 괜찮은데 이 무술대운이 무섭게 기다리고 있죠. 네, 참 무섭습니다. 무술. 네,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칠게요. 아마 다음은 어, 상관, 어, 이월 상관용재격이네요. 네, 다음은 상관용재격을 준비해서 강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